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 저는 코인좀비의 코좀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하락과 반등이 나오며 변동성이 굉장히 극대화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입니다. 현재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업비트 거래대금 기준으로 해서 이 정도 위치에 있고요. 자, 오늘은 기존의 홀더분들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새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어떤 타점에서 진입하면 괜찮을지 차트와 뉴스를 비교해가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 영상 시청 중이신 시청자분들께 선착순으로 이벤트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신 선착순 10분께만 지급해드릴 거고요. 하락장이라서 자금도 메마르고 지치셨을 텐데 투자하시는 데에 도움되시라고 통 크게 500만원 투자지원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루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놓치시면 후회하십니다. 신청 방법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되어 있는 댓글 보시면 이렇게 구글폼 링크가 적혀 있는데요. 구글폼을 클릭하시면 기입하는 란들이 나오는데 차례대로 기입해주시고 마지막에 연락처 남겨주시면 10분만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 9616% 폭발. 이번엔 진짜 때가 된 랠리 시작? 자, 최근에 9616% 폭발한 게 없는데 어떤 게 폭발했다고 하는 걸까요? 내용 보시면 11월 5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도지코인 선물 거래량이 약 1억 7,200만 달러로 집계돼 9616% 급증했다. 이 거래량이 급증했다고 해서 이게 가격이 오르는 게 아니라 거래량은 말 그대로 매수 더하기 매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단순히 가격적인 움직임이 위다 아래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곧 엄청난 변동성이 예고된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도지코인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 한마디에 도지원이 단숨에 300% 상승. 일론 머스크의 짧은 한마디가 밈코인 시장을 다시 흔들었다. 머스크는 도지코인 커뮤니티 멤버 도지 디자이너가 2021년에 자신의 발언을 언급한 게시물에 이번에 5일에 그때가 됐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대답이 나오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급등을 한 게 아니라요. 스페이스X의 달 탐사 프로젝트인 도지원이 다시 고개를 들었고, 도지원이라는 밈코인이 300% 급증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도지 관련해서 솔라나 기반한 밈코인들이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원래는 이런 호재에 도지코인이 올라줘야 되는데 유동성을 이런 밈코인들이 나눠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뉴스는 아니다. 그리고 투자자 이탈 경고.
도지코인 on-chain 위험 신호 켜졌다. 도지코인 5년 동안 최저, 고래들의 대탈출. 도지코인 고래들이 불과 일주일 만에 10억 도지를 매도하며 시가총액 약 50달러가 증발한 것으로 나타났다. on-chain 데이터 분석가에 따르면 도지코인 고래들이 이달 들어 무려 10억 도지를 처분했다. 자, 이거는 가상화폐 시장 전반의 급락이 겹치며 도지코인의 추가 매도 압력이 쌓인 상황이다. 단순히 뭐 도지에 악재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코인 시장 전체가 너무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고래들은 아무래도 물량을 한 번에 처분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꾸준히 처분하면서 이런 리스크를 피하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종합해보면 선물 거래량이 매우 급증했다. 그러나 고래들은 이 도지코인을 던지고 있다. 도지 관련 밈코인 때문에 유동성이 분산되고 있다. 이렇게 종합해 볼 수 있고요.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구독자분들께 엄청난 혜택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미친 하락, 관세빔 직전에 매도 신호를 나타내 주었고 이 바닥권에서는 매수 신호를 나타내준 승률 좋은 보조지표 PK 정밀 핵폭탄 지표라고 저희가 명명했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간단한 절차로 지표 등록해드리고 사용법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업비트 일봉 차트입니다. 도지코인 업비트 일봉 차트입니다. 이러한 라이징 웨지 패턴에서 이탈하면서 계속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지선이라고 보여지는 데는 이러한 직전 저점이나 이런 식으로 고점 저점이 겹치는 이런 구간들이 현재 지지 구간이고요. 보시면은 이번에 여기서 밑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지지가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좀 가까이에서 보면 현재 홀더분들은 조금 긴장하실 필요가 있는 게 기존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해주던 구조를 깼어요. 근데 깨고 나서 이런 과거 직전 저점 부분을 안 깨주면 좋은데 여기도 다 깨고 지선까지 테스트한 모습이거든요. 여기 검정색으로 체크한 이 부분을 깬 게 좀 많이 거슬리는데 셧다운이 중장기화 되고 있으면서 유동성이 암호화폐로 많이 못 돌아오고 있어요. 이 셧다운이 해제된다면 그게 이제 시장의 호재로 작용해서 자, 이런 움직임도 가능하고요. 다만 지금은 어쨌든 이게 5분봉, 15분봉상 차트가 아니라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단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위보다는 아래를 보는 게 더 바람직하긴 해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겠지, 이건 단순 기대일 뿐이고, 차트상으로는 여기 200원 초반대, 여기가 202.5원이거든요.
이런 라인까지 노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홀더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개개인마다 평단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대응은 개개인별로 조금 상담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평단이 요 언저리다, 뭐 300원대다 하시면은 저 같으면은 지금 구간에서 물을 한번 타고, 저 같은 경우는 3차까지 물을 타거든요. 평단이 이쯤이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두 번 물을 탈 것 같아요. 평단이 얼추 이쯤에 맞춰지겠죠? 그럼 충분히 이런 데서는 크게 반등이 과거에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을 기대하면서 본절에서 절반 정도 물량 털고 나머지 홀딩하는 전략 괜찮을 것 같고요. 202.5원은 우리가 도지코인이 장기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꼭 지켜줘야 되는 구간이에요. 자, 보시면은 과거에 이 선 기준으로 맞고 떨어지거나 맞고 반등하거나 엄청 중요한 선으로 작용했다는 거를 확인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아직 진입을 안 하신 분들은 이 202.5원 기준으로 너무 여기 극점에서 사려고 하다가는 모두가 노리는 자리다 보니까 안 사져요. 그래서 조금씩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피보나치상으로도 이런 식으로 0.886, 0.786 되돌림 지점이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매수하기에는 매력적인 구간이긴 해요. 다만 암호화폐가 약세 시장으로 돌아가면서 이런 구간이 깨지면 밑에서 한번 받아보고, 여기마저 깨지면 그냥 손절입니다. 이거는 뭐 밑에 받아볼 그것도 없어요. 손절입니다. 차트상으로는 이런 식으로 일봉 단위로 분석을 해드렸고, 채널 입장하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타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제대로 하신 분들만 연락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 말미에 이렇게 번호 적어드렸고요. 이 번호로 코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안내드려서 지금 말씀 세세하게 안내드리고, 지금 영상 찍어드린 도지코인 타점에 대해서 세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